괴산군 괴산읍 주요 도로변이 불법 주정차 차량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군과 경찰은 다음 달부터 합동 단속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지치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4월 기준 자동차 등록 대수 2만 대 시대를 맞이한 괴산군. 군은 자동차 등록 대수 증가에 따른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에 따른 부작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도로변을 병들게 하는 불법 주정차 때문입니다. 주차금지 안내 표지판이 있지만 도로 곳곳 불법 주정차된 차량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운전자들은 물건을 사기 위해 잠시 주차한 것이라며 해명하지만 5분이 경과되면 단속 대상입니다.
모르고서는 이제 문구에 가서 이것저것 사가지고 오느라 잠깐 저기 했으니까 저 이거 사가지고 오느라고 문방구에.
군은 괴산읍에 모두 163면 규모의 주차장을 조성했지만 주차 공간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65세 이상 고령의 운전자들의 낮은 교통법규 인식도 불법 주정차가 끊이지 않는 이유입니다.
무분별한 불법 주정차로 인해서 차량 주행이 어렵고 교통사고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개선하기 위해서 경찰서 합동으로 2016년 7월 1일부터 불법 주정차 집중 단속을 할 계획입니다.
불법 주정차 단속에 적발되면 기본 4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군과 경찰은 홍보와 계도 기간을 거친 뒤 다음 달부터 단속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CCS 뉴스 지치수입니다.